정동원이 배호의 곡을 완벽 소화했다. 삼십 일 오후 방송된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은 송해 가요제 특집 두 번째 이야기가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정동원은 세 번째로 무대에 올랐다. 그는 무대에 오르기 전 송해 선생님이 보시는 무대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라고 각오를 밝혔다. 이를 옆에서 듣던 영탁이 기특하다는 듯 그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정동원은 또 마이클 잭슨의 문워크를 개인기로 선보여 웃음을 안겼다. 특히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다라고 솔직하게 말해 귀여움을 더했다. 무대에 오른 정동원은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좋아했던 가수 배호의 곡 누가 울어를 선곡했다. 특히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했던 곡이라고. 정동원은 불후의 명곡이라는 뜻깊은 자리에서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고 싶었어요라고 선곡 이유를 밝혔다. 또 자신의 모든 음악적 지식과 배경은 모두 할아버지가 주신 것이라며 애틋한 마음을 전했다. 특히 이와 함께 공개된 예전 방송 자료 화면에서는 할아버지 도우려고라며 가수가 되고 싶은 이유를 밝힌 정동원의 모습이 공개돼 감동을 안겼다. 이어 돈 많이 벌면 미국에 일억 원짜리 주사가 있거든요. 그거 맞으면 무슨 암이든 다 낫는데요. 미국 가서 그 주사 놔드리려고요. 일억 원짜리라고 말해 뭉클함을 안겼다. 이후 무대에 오른 정동원은 나이답지 않은 원숙한 목소리와 무대 매너로 큰 박수를 받았다. 더셀럽 한숙인 기자 무한 리필 샐러드가 초등학생 트로트 가수로 전 국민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정동원이 과거 인간극장에 출연해 할아버지를 향한 애정을 드러낸 사연을 공개해 가슴을 뭉클하게 했다. 십이 일 방영된 케이비에스 투 무한 리필 샐러드는 성대현의 재미 이슈다에서 초등학생 트로트 가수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정동원이 케이비에스 원 인간극장에 출연해 화제가 됐던 사연을 재조명했다. 정동원은 부모님의 이혼으로 세 살 때부터 할아버지 손에서 자랐다. 이천십구 년 방영 당시에도 정동원은 폐암 투병 중이던 할아버지를 위해 방송 출연을 결심했다. 아직 초등학생인 어린 소년 정동원은 미국에 가면 일억 원짜리 주사가 있거든요. 그거 맞으면 무슨 암이든 다 낫는데요. 미국 가서 그 주사 놔드리려고요라며 자신의 소망을 전했다. 정동원은 현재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전 국민의 사랑을 받으며 승승장구하고 있지만 할아버지는 지난 일월 십육일 세상을 떠나셨다. 장필구 기자 인간극장에서 열세 살 트로트 스타 정동원 군의 일상이 소개됐다. 팔 일 케이비에스 원 인간극장에서는 트로트 소년 동원이 오부를 방송하며 지난 사일부터 시작된 오부작을 마무리했다. 국민 엠씨 송해가 진행하는 전국 노래자랑에 지난해 방송된 경남 함양군편 시대를 초월한 트로트 스타가 등장해 우수상을 수상했다. 십 대 후반도 아니고 중반이라고 말하기 힘든 열세 살의 정동원 군이 그 주인공이다. 그의 손짓 한 번에 모두가 환호한다. 노래는 기본, 색소폰과 드럼까지 완벽히 소화하니 더욱 인기가 뜨겁다. 지역 노래자랑을 시작으로 전국 노래자랑을 거쳐 불과 일 년 만에 라이징 스타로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앞서 지난 칠월에 에스비에스 영재발굴단의 오직 한 사람만을 위한 노래. 관객은 물론 스튜디오를 눈물바다로 만든 열세 살 트로트 신동 정동원 군이라는 주제의 주인공으로 등장한 바 있어 더욱 유명하다. 어린 나이가 무색하게 불효자는 웁니다. 보릿고개를 맛깔나게 부르니 객석에선 연신 감탄사가 나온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에는 한이 서려 있다면서 꿀 떨어지는 눈빛으로 플랜카드를 들고 응원을 보낸다. 특히 중년층 아주머니 팬들의 사랑을 독차지하면서 가을철 지역 행사를 누비는 중이다. 무대에서 내려가면 그저 열세 살 평범한 아이가 된다. 집에서는 어리광쟁이로 할머니 송화자 씨에게 투정을 부리고 한 살 터울 동생 정동혁 군과는 하루에 한 번씩은 꼭 티격태격 거린다. 학교에서는 유명한 장난꾸러기로 소문나 있다. 여느 또래 아이들처럼 장난기가 넘치는 모습이다. 그런데 가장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가요 무대라는 부분이, 그리고 트로트를 아주 좋아한다는 점이 친구들과는 크게 다르다. 방탄소년단보다 트로트 스타들이 좋고 포스트 남진, 나훈아를 꿈꾼다. 그는 세 살 때부터 할아버지 정윤재 씨의 손에서 자랐다. 부모의 이혼으로 마음의 문을 닫았었고 사람들이 많은 곳을 피하며 이야기도 나누려 하지 않았었다. 그랬던 정동원 군이 할아버지 덕분에 마음을 열었다. 정확하게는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트로트를 함께 흥얼거리면서부터다. 할아버지는 손자가 음악에 재능이 있다는 걸 알고는 드럼과 색소폰을 사주면서 연습실까지 만들어줬다. 정동원 군이 좋아하는 트로트를 마음껏 즐길 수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손자의 밝게 웃는 얼굴을 다시 볼 수 있었다. 밝아진 정동원 군의 모습에 정윤재 씨는 그것으로 만족한다는 입장이다. 제일 든든한 조력자이자 정동원 군의 일 호 팬이다. 그런데 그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왔다. 지난 유월 폐암 말기 선고를 받은 것이다. 할아버지의 항암 치료가 시작되면서 정동원 군의 아빠인 정용주 씨가 집으로 돌아왔다. 자신의 아버지가 손주 형제를 돌봐주기 어려운 상황이 되니 부산에서 하던 일을 모두 접고 하동으로 돌아온 것이다. 이로써 아버지와 아들은 이혼이라는 아픔이 있던 이후 십 년 만에 같이 살게 됐다. 긴 시간을 아들들과 함께 있어 본 적이 없는 정용주 씨는 십 년 간극을 조금씩 좁히기 위해 노력 중이다. 식당 일과 아이들의 뒷바라지에 할아버지가 하던 정동원 군의 매니저 역할까지 소화하면서 바쁜 나날을 보내는 모습이다. 아들을 위해서도 본래 관심이 없던 트로트에 대해 열심히 공부 중이다. 최근에는 안타까운 소식을 들려왔다. 정윤재 씨의 폐암이 척추까지 전이됐다는 것이다. 꾸준한 항암 치료에도 할아버지의 통증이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 상황이다. 처음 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충격과 슬픔에 이틀을 방에 틀어박혀서 나오지 않았던 손자는 이제 평소보다 더 밝게 행동한다. 바로 본인이 신경을 쓰면 할아버지가 더 신경을 쓰는 어른스러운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다. 슬퍼하는 대신에 정동원 군은 더욱 열심히 무대에 오르기로 결심했다. 가수로 성공해 돈을 많이 벌어서 암을 낫게 해준다는 일억짜리 주사를 할아버지에게 놓아주기 위해서다. 이런 정동원 군의 사연이 시청자의 심금을 울리고 있다. 정동원 군은 지역 노인의 날 행사에 참여해 노래를 부른 후 저희 할아버지가 지금 아프신데도 공연장에 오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라며 할아버지 오래오래 건강하세요라고 전해 안방극장에 감동을 안겼다. 한편 정동원 군의 아버지가 운영하고 있는 식당도 이번 방송에 잠깐씩 조명됐다. 하동 태봉산 인근에 위치한 해당 맛집은 토종백숙, 삼계탕, 추어탕, 재첩국, 동동주 등을 판매하는 산장, 가든 형태의 식탁이다. 특히 약재를 푸고 가득 나온 토종백숙의 비주얼에 시청자의 침샘을 자극하기에 충분했다. 이날 방송에서 소개된 곳의 정보는 아래와 같다. 케이비에스 원 다큐 미니시리즈 인간극장은 평일 아침 일곱 시 오십 분에 방송된다. 사랑의 콜센터 정동원이 친오빠를 떠나보낸 팬을 위해 눈물비를 열창했다. 지난 이십 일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전국 콜센터 대전이 펼쳐졌다. 출연진들은 각자 두 개 지역을 담당, 지역 신청자가 선정한 곡으로 일 대일 대결을 펼쳐 맞붙은 두 명 중 점수가 높은 한 명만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한다. 이날 부산 지역을 담당하게 된 가수 정동원은 얼마 전에 피부암으로 친오빠를 하늘에 보낸 분이 계신다며 슬픈 사연을 보낸 신청자를 선택했다. 신청자는 오빠가 너무 많이 아팠다. 코로나 십구 때문에 문병 가면 전화로 오빠는 병실에서 내려다보고 이야기하고 난 밑에 있었다며 오빠와 직접 만나지 못했던 때를 회상했다. 이어 그는 돌아가신 지 딱 세 주 됐다. 오빠한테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는데 못했다고 고백했다. 신청자는 오빠 막 불러도 그냥 가더라. 내 오빠여서 너무 고맙고 오빠 동생으로 산 오십칠 년 세월 너무 감사했다. 나중에 다시 만날 때도 그때 예쁜 동생 하겠다. 돌아보지 말고 편안하게 쉬세요라고 세상을 떠난 오빠를 향한 메시지를 남겼다. 이날 신청자는 홍진영의 눈물비와 키보이스의 해변으로 가요를 신청했다. 이에 정동원은 홍진영의 눈물비로 선곡했다. 엠씨 김성주는 눈물비에 대해 동원이가 피하고 싶었을 거다. 이 노래만 부르면 운다. 할아버지가 생각나서라고 전하며 정동원을 응원했다. 정동원은 돌아가신 할아버지와의 추억이 담긴 눈물비를 애절한 목소리로 불렀고 백 점의 성공에 상대 가수 영탁을 이기고 본선에 진출했다. 한수지 기자 미스터 트롯에서 오 위를 차지한 정동원이 각종 방송에서 종횡무진하며 화제인 가운데 그의 가정사가 이목을 끌고 있다. 지난달 정동원은 티비조선 미스터 트롯 출연해 할아버지의 애창곡 진성의 보릿고개를 열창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겼다. 당시 그는 할아버지가 폐암이셔서 많이 아프신데 티비 나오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나오게 됐다라며 뜨거운 눈물을 보였다. 하지만 정동원 할아버지 정운재 씨는 지난달 십육 일 폐암 말기 투병 중 사망 소식을 전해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과거 케이비에스 인간극장에 출연한 정동원은 엄마 아빠의 이혼으로 할아버지 밑에서 자랐다고 밝혔다. 정동원의 아버지는 아내와 이혼 이후 부산에서 작은 사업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 당시 방송에서는 서먹해진 아들과 사이를 좁히려고 노력하는 아버지의 모습이 담겼다. 부모님의 이혼으로 상처를 입은 정동원은 마음의 문을 닫았지만 그를 세상으로 이끈 건 할아버지였다. 정동원은 일억짜리 주사 맞으면 할아버지 암이 다 낫는다고 했다라며 무대에 오르는 이유를 설명했다. 정동원의 엄마 근황에 대해서도 궁금증이 이어지고 있으나 현재 그는 아들과 연락이 되지 않는 것으로 전해졌다.